영화 탑건을 보면 사 세대 전투기, 오 세대 전투기 등이 나옵니다. 이 중에서 가장 빠른 속도의 전투기는 영화가 시작하자마자 나온 마하 십의 다크스타였는데요. 사실 다크스타는 군수회사 록히드 마틴에서 개발 중인 극초음속 정찰기 에스알 칠십이를 토대로 영화에서 구현한 건데 아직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 처음 시운전을 한다고 하네요. 아무래도 시간이 걸리겠지만 마하 십으로 날아가는 비행기를 우리는 조만간 볼 수 있게 될 겁니다. 자, 그렇지만 오늘은 마하가 아닌 빛의 속도로 여행하는 게 가능한지 알아볼 건데요. 광속에 비해 마하 십은 너무도 느립니다. 광속까지는 아니더라도 조금 더 빠른 방법은 없을까요? 있습니다. 바로 대기가 없는 우주에서 이동하는 방법인데요. 이미 마하 십과는 비교될 수 없을 만큼 빠른 속도로 이동하는 우주선들을 인류는 만들어 왔습니다. 첫째, 국제우주정거장 아이에스에스가 있습니다. 밤에 하늘을 보면 가장 밝게 빛나는 친구 중에 하나로 아이에스에스는 무게 오백 톤, 길이 칠십이 점 팔 미터, 폭 백팔 점 오 미터로 축구장만한데요. 지금까지 존재하는 우주 비행체 중 가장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엄청 느리게 움직이는 것 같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상공 삼백오십 킬로미터에서 시속 이만 구천 킬로미터, 즉 마하 이십삼이라는 속도로 날아다니고 있습니다. 이렇게 빠른 속도로 돌지 않으면 중력에 의해 지구로 떨어지게 될 겁니다. 속도가 감이 안 오죠? 이 마하 이십삼이라는 속도는 지구를 구십 분 만에 한 바퀴 돌 수 있는 속도입니다. 둘째, 보이저 일 호입니다. 천구백칠십칠 년 발사되어 오랜 항해를 거쳐 태양계를 벗어난 인류의 첫 번째 비행체인데요. 이 보이저 일 호의 비행 방식은 swing-by 기법으로 탐사하려는 행성의 중력을 이용하여 가속하는 방법입니다. Swing-by에 관해 제대로 설명하려면 이 영상 끝날 때까지도 시간이 부족한데요. 간단하게 별로부터 속도를 훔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법은 쉬워요. 별에 잠깐 다가갔다가 다시 멀어지기만 해주면 되죠. 물론 이론은 간단한데 실행에 옮기는 건 조금 어렵긴 합니다. Swing-by 기법은 캘리포니아 공대 제트 추진연구소에서 일하던 마이클 미노비치가 처음으로 제안한 방법입니다. 이 swing-by 기법으로 보이저 일 호는 목성, 토성을 거치며 시속 육만 이천백사십 킬로미터까지 가속하여 마하 오십의 속도에 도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주노입니다. 주노는 이천십일 년 팔월 발사되어 오 년간 이십팔억 킬로미터를 비행한 후 목성 궤도에 안착했는데요. 추진력을 얻기 위해 swing-by 기법으로 목성 가기 전 중간 지점에서 다시 돌아와 지구의 중력을 로켓 삼아 가속했습니다. 이때의 속도는 시속 이십육만 오천 킬로미터, 즉 마하 이백십육, 현재까지 발사한 우주선의 속도 중 최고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주노는 빛의 속도에 근접한 걸까요? 너무 아쉽게도 아닙니다. 우리가 학교에서 배웠던 빛의 속도를 기억해보면 빛은 일 초에 삼십만 킬로미터를 날아갑니다. 음속, 마하로 환산하면 약 마하 팔십칠만 사천삼십입니다. 엄청나게 빠르죠. 하지만 우리 과학자들은 연구에 연구를 거듭해서 항상 새로운 방법을 찾아내잖아요. 그래서 이온 엔진이라는 것이 개발되었고 또 아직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반물질 우주선이라는 개념도 있습니다. 이 외에도 핵분열 방식으로 광속의 십 퍼센트까지 도달하는 오리온 프로젝트, 핵융합으로 광속의 십삼 퍼센트 속도로 날 수 있는 다이달로스 프로젝트 등이 계획 중에 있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는 마하 천에 도달하기 위해 현실적인 프로젝트와 기술적으로 더 발전할 경우 가능한 마하 일만 이상의 오리온 프로젝트, 다이달로스 프로젝트에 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